베트남에서 막걸리에 대한 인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쌀 문화권이라 쌀로 만든 술에 대한 거부감이 적은 데다 한류 열풍까지 겹치면서 국산 막걸리에 대한 현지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막걸리 업체들도 베트남을 겨냥한 홍보 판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슬기 기자입니다.
최근 막걸리 업체들이 베트남 시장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으로의 막걸리 수출이 감소한 가운데 새로운 수출 시장으로 베트남이 떠올라섭니다. 실제로 교포 위주로 소비되던 막걸리가 몇 년 사이 베트남 현지인들에게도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급증한 막걸리 수출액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2014년 막걸리의 베트남 수출액은 31만 5천 달러, 약 3억 7천만 원이었는데 불과 4년 만인 지난해는 62만 2천 달러, 약 7억 2,500만 원으로 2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직까진 베트남이 막걸리 전체 수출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베트남은 동남아 국가 중 한류 호감도가 가장 높은 나라고 인구도 1억 명에 이를 정도로 많아 소비 시장이 매우 큽니다. 무엇보다 같은 쌀 문화권이라 쌀로 만든 음료에 대한 선호도가 높고 주류 소비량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에 막걸리 업계는 막걸리 소비를 늘리고자 베트남 현지 홍보에 적극적입니다. 이달 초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 제11회 한베 음식문화축제에선 한국막걸리협회가 막걸리 공동홍보관을 운영했습니다. 여러 업체의 신제품을 전시하고 다양한 막걸리 시음 행사를 펼치며 막걸리를 알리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 현지 맞춤형 마케팅과 상품 개발을 위해 베트남 젊은 소비자를 대상으로 막걸리에 대한 인식과 취향 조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베트남의 젊은 친구들이 한국과 또 우리 술에 대해서, 우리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 협회에서도 베트남의 막걸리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본과 중국에 치우쳐져 있던 막걸리 수출, 베트남이 우리 막걸리의 새로운 수출 시장으로 확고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NBS 뉴스 윤슬기입니다.